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헨.
봄입니다.
오늘은 반팔티 특집입니다. 여름이니까 반팔티가 많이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 중에 아니면 이걸 응용해서 골라보시라고 저희가 6개 반팔티를 준비해보았어요. 색깔도 다양하고 디자인도 다양한 걸 준비해보았으니까 기대해주세요.
제가 3개를 고르고 언니가 3개를 골랐는데요. 저희가 각각 좀 색깔 취향이나 아무튼 취향이 좀 달라요. 그래서 자기 취향에 맞게 골라보았으니까 각자 비교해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티셔츠입니다. 저는 미니뽕에서 2개, 믹스엑스믹스에서 하나 골랐는데요. 먼저 미니뽕부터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는 fresh slim fit 오브 티셔츠인데요. 레몬 옐로우 색상을 골라보았어요. 제가 이번에 퍼스널 컬러 진단을 하면서 노란색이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어울린다고 진단 결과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런 약간 파스텔 계열의 좀 예쁜 노란색 티셔츠를 골라보았습니다.
이거 두께 같은 경우에는 좀 얇은 거고 이거 색깔이 레몬 옐로우인데 다른 색깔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근데 파스텔 계열의 색깔이 많으니까 다른 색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굉장히 얇고 신축성도 좀 있어서 좀 오래 입지는 못할 티셔츠예요. 근데 10,000원 정도의 굉장히 저렴한 티셔츠니까 부담 없이 한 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사사 입는 헨 언니나 오호 입는 저 모두에게 잘 맞는 티셔츠예요. 그런데 저한테는 정말 딱 맞고 비침이 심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이너 착용할 때 스킨 핏 이너나 이너 나시를 매치해줘야겠네요. 길이감은 저와 언니 모두에게 길지 않고 심지어 제겐 짧은 느낌이 있지만 전 하의 안에 넣어 입거나 sleeveless 아이템과 레이어드 해 입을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. 색상 자체가 상큼해서 여름에는 연청의 와이드 핏 청바지나 린넨 와이드 팬츠랑 입으면 시원해 보이고 패셔너블할 것 같아 활용도도 높아 보이고요. 색상은 헨 언니보단 저한테 더 잘 어울려 보이네요.
두 번째 티셔츠도 미니뽕에서 구매했는데요. 이거는 제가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원래 평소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스트라이프 티셔츠 핑크 색깔을 구매해보았습니다. 제가 평소에 핑크색을 좋아하진 않지만 핑크색 옷은 제가 잘 어울려서 원래 자주 샀어요.
근데 이거 다른 거는 다 괜찮았는데 여기 실밥이 이렇게 나오는 게 있었어요. 뒤에도 이렇게 길게 보이시나요?
두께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오브 티셔츠보다는 좀 두껍고요. 그래도 비침 없이 여름에 입을 정도의 두께는 돼서 괜찮습니다.
헨 언니에게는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닌데 전체적으로 좀 박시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. 저에게도 전체적으로 넉넉한 편이라 66 사이즈이신 분들도 넉넉하고 예쁜 핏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길이감은 언니에 비해 물론 저한테는 조금 짧은 감이 있네요. 근데 제가 상체가 긴 탓이니까 엄청 짧다고 생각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전 넣어 입는 거 좋아하니까 상관없고요. 색상은 완전 핑크라고 하긴 좀 어렵고 피치 느낌이 많이 들어요. 확실히 저한테는 잘 받는 색이고 헨 언니는 나쁘진 않지만 생기가 없어 보인다는 느낌이 드네요.
세 번째 티셔츠는 믹스엑스믹스에서 구매해 보았는데요. 제가 좀 기본 티, 흰 티 같은 거를 하나 입고 맨날 버려요. 그래서 올해에도 좀 밝은색, 흰색이나 베이지, 아이보리 색깔 같은 거를 하나 구매하고 싶어서 구매해 보았습니다. 이름은 서울 루즈탑 30수 티셔츠예요. 크림 색깔이고 제가 흰색이 엄청 잘 어울리는 줄 알았는데 또 진단해보니까 흰색보다는 약간 아이보리, 오트밀 이런 애들이 어울린대요. 그래서 완전 백색 말고 그냥 약간 크림 색깔로 구매해보았어요. 두께는 꽤 얇은 편이고 박음질이나 이런 것도 잘 돼 있어서 이번 여름에 잘 입을 것 같아요.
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. 그것도 참고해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목 늘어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얇은 데다가 좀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빨리 늘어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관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저희가 구매한 반팔티 중에 총기장이 가장 긴 티셔츠예요. 기장도 넉넉하고 핏도 루즈 핏으로 예쁘게 맞아서 좋았어요. 헨 언니한테는 좀 큰 느낌이 들긴 하지만 보기 싫을 정도는 아니고 66이신 분들까지도 각자의 핏으로 예쁘게 잘 맞을 것 같아요. 두께가 얇아서 하의에 넣어 입기에 부담이 없고 비침이 있을 것 같지만 거의 없어요. 질도 좋아 보이고 여름에 시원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색상은 크림색인데 부드러운 인상을 주는 것 같네요. 둘 모두에게 색은 잘 어울리네요. 질도 좋고 핏도 좋아서 기본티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이 티셔츠 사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아요.
이것도 믹스엑스믹스 제품인데 제가 구매를 했고요. 이게 다크 오렌지색. 이름은 Coffee and Flower라는 티셔츠이고요. 이것도 할인 행사 중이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거 말고 베이지색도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짱짱해요. 살짝 두께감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한 여름에도 입을 수는 있겠지만 조금 더울 수 있다. 그 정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가운데에 과하지 않은 정도의 프린팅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꽃 모양도 있고 레터링도 돼 있어서 편하고 무난하게 청바지에도 그냥 입을 수 있는 그런 깔끔한 티셔츠입니다.
넥라인이 넓지 않고 신축성이 엄청 좋은 편은 아니어서 입을 때 살짝 힘든 느낌이 있었지만 목 늘어짐이 적을 것 같아서 오히려 좋았어요. 핏 자체도 너무 박시하지 않아서 저한테도 크다는 느낌 없이 예쁘게 잘 맞았어요. 5반 정도까지 가장 예쁜 핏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길이감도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딱 좋았습니다. 봄에게는 길이감이 약간 애매하다는 느낌이 있긴 해요. 그래도 괜찮았고요. 색상은 확실히 저한테 잘 어울리네요. 봄은 약간 시골 처녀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? 살짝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네요. 이 옷은 육육걸즈에서 구매한 옷인데요. 갈색 티고 가오리 핏으로 되어 있는 티예요. 슬라브 레글런 반팔티고요. 가격은 9,900원인데 이거는 다른 것들은 다 여기가 약간 슬림 핏은 아니지만 중간 보폭이었다면 이거는 조금 넓은 가오리 핏으로 되어 있는 그런 티입니다.
엄청 싸다.
그리고 어두운 색이잖아요. 그래서 어두운 색이면 사실 여름에 덥잖아요. 그래서 좀 재질이 조금 시원해 보이는 그런 티셔츠로 구매해 보았어요. 그리고 소매가 이렇게 두껍게 잡혀 있거든요. 좀 특이한 그런 티셔츠예요. 가오리 핏이라서 그런지 제게는 너무 커 보이네요. 핏은 봄한테 더 좋네요. 사사보다는 55 이상 입으시는 분들께 더 좋을 것 같아요. 화면상으로는 소재가 굉장히 시원해 보였는데 실제로는 생각했던 것보다는 더울 것 같아요. 색상은 봄에게는 좀 더 밝았으면 좋았을 것 같고 저에게는 좀 더 어두웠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디자인이나 색상이 저희 둘 모두에게 그다지 어울리지 않아서 아쉽지만 그래도 이 티셔츠에 베이지 계열의 하의를 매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린넨 스커트 그런 게 좋을 것 같네요. 이것도 육육걸즈에서 산 티인데요. 스페이스 반팔티고요. 이거 이렇게 앞에 프린팅, 이것도 레온색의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 그런 티셔츠예요. 이렇게 약간 어두운 톤의 그런 티셔츠고요. 근데 다른 종류의 색깔들도 좀 있었거든요. 그런 것도 약간 어두운 톤이 있기 때문에 한여름에 조금 더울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제가 이런 색이 좀 잘 어울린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색을 구매해 보았어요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좀 다른 거와 다르게 이게 솔직히 더 탄탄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약간 이게 좀 잘 늘어나요. 보니까 좀 빨리 늘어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저한테는 팔 넓이나 가슴폭이나 모두 박시한 느낌이 들지만 봄이한테는 핏이 가장 무난하게 잘 어울리네요. 5 이상이신 분들이 입으시면 더 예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. 길이감도 좋은 편이라서 키가 큰 봄이한테도 부담스럽지 않은 기장이에요.
그런데 색상은 봄도 나쁘지는 않지만 제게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. 뒷 프린팅도 너무너무 예쁘고요. 제가 입었을 때 확실히 얼굴의 윤곽이 살아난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서 좋아요.
오늘 제가 뽑은 베스트는 요거! 다크 오렌지고요. 제 피부톤에도 잘 맞고 핏도 너무 잘 맞아서 이걸 골랐어요. 그렇다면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? 뿅! 요거! 세 번째는 요거!
제가 선택한 베스트는 바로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예요. 이 색깔 자체가 저랑 정말 잘 어울리고 또 핏도 여유롭게 있어가지고 엄청 마음에 들었고요. 바지에 넣어 입을 때도 제가 보기엔 너무 예뻐가지고 이번 여름에 이거 정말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베스트로 선택했고요. 저의 두 번째 베스트는 여기, 세 번째는 여기입니다. 네, 취향을 완전 저격한 각자의 베스트입니다. 정말 다르죠, 둘이. 여러분도 저희가 피부톤도 다르고 체형도 다르기 때문에 이거 잘 고려하셔서 구매하실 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아.